잘 꾸려진 이 식당에서 이거 햄버거랑 빵이랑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북의 언니네 집에 현양에 놀러 왔다가 개성공원 빵집에 들려서 햄버거를 비롯한 음식이랑 맛있게 먹었습니다. 유희도 정말 재미나게 탔습니다.
야, 저도 이거 개선공원에 정말 난생 처음 와보는데 정말 모든 인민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들어와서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버리고픈 대로 오락기계도 다 타고 얼마나 좋습니까?
뭐가 제일 맛있습니까? 햄버거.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개성청년공원에 와서 동무들과 부모들과 함께 유희도 타고 식당에 와서 음식도 들면서 휴식의 한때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봉사자로서 인민들의 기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